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배추가 오늘 70일 되는 날인데요. 정식한 지가 지금 결과 돼가지고 상당히 속이 멋지게 이쁘게 듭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요, 멋지게 들고 있어요. 앞으로 이거 열흘 후면은 진짜 너무 꽉 차지도 않고 또 덜 차지도 않고 참 진짜 맛있는 항암배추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종자가 항암배추인데요. 배추 폭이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키도 적고 배추 폭이 엄청 아담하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농약을 안 치고 또 화학비료를 안 넣고 기비로도 안 넣었어요. 그래갖고 기비로 화학비료는 안 넣고 3년 묵은 직접 부엽토하고 작물, 농산물 잔해로 만든 퇴비를 밭에 넣고 로타리를 해서 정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배추에 기비로 비료를 안 넣으면은 배추가 잘 크지도 않는다고 주위에서 그러길래 정 안 크면은 추비로 할 생각으로, 관주를 할 생각으로 사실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올해는 뿌리혹병도 심하고 무름병도 심하고 그런데 진짜 그거 하나 없이 진짜 약을 안 쳐도 멋지게 컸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제가 담은 직접 만든 영양제, 그 미역액비, 다시마 액비, 유황, 바닷물, 그리고 동제 이런 것들을 골라가면서 번갈아 가면서 뿌렸습니다. 그리고 본래 그 충제로는 농약이 아닌 은행 삶은 물하고 자리공 그 물을 삶은 것하고 또 떼죽나무 물하고 그 이런 식물에서 추출해 갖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농약을 안 하고 배추에 화학비료를 안 쓰다 보니까 이게 막 엄청 깔도 두껍지도 않고 얕고, 그리고 이 배추가 딱딱해 가지고 딱딱하면서도 부드러워요. 절여 놓으면 엄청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고랑에 돌아다니지 못해요. 그리고 지금 줄을 매야 되는데 묶지를 못해요. 다 이거 뭐 뚝뚝 부러집니다. 보십시오. 뚝뚝 소리가 나잖아요. 배추잎을 딱 잡으면은 이거 뚝뚝 소리가 나요. 사람이 걸어다니면서 소리 들리시죠?
뚝뚝 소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마음대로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물도 그렇게 많이 주지도 않고, 물로 키운 배추는 깔이 두껍고 김장을 했을 때 물도 많이 나오고 그러는데요. 저는 물을 많이 안 줬습니다. 엄청 가물게 강하게 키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그 몸에 좋은 물질이랄지 이런 것들, 배추 본연의 물질, 또 배추의 향, 배추 때깔, 또 이런 것이 엄청 강한가 봐요. 본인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 엄청 그런 걸 많이 생산을 하고 발생이 돼 가지고, 사람이 인위적으로 뭐 배추에 작물에 그 영양제를 넣고 무슨 뭐 농약을 치고 하는 것보다 진짜 엄청 좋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돌아다니면서요, 보면 아삭아삭 소리가 나요. 배추에서. 진짜 배추를 해마다 키워도 올해같이 이렇게 참 멋진 배추는 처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농약 안 하고, 또 배추 밭에 기비로 만들 때 비료 안 하고, 그래도 얼마든지 마음대로 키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걸 우리가 절임으로 이제 나갈 건데요. 이 배추는 보통 70일에서 80일 이 정도 배추가 제일 맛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오늘이 아마 약 70일, 오늘이 70일인가 69일인가 그래요. 오늘이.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며칠 지나면은 맛있는 배추가 될 겁니다. 그리고 다른 밭에는 지금 벌써 70한 5일 이렇게 됐고요. 며칠 먼저 심은 배추라 70일 됐고. 근데 이제 저희들이 절임을 하면서 다른 지역에서는 이 지역에서 마찬가지예요. 이 주위에도. 처음에 민물에다가 아니면 바닷물에다가 배추를 담궈 가지고 소금을 한 주먹씩 놓거든요. 그리고 사이사이에 또 소금을 뿌리고, 그러고 뭐 10시간이나 뭐 11, 2시간 정도 절이면은 다 건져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민물에다 휘쳐요. 민물에다 씻는데 저희들은 그렇게 안 하고 지금 3년 동안 그렇게 해보고 반응이 좋아서 올해도 작년과 예전과 동일하게 할 겁니다. 바닷물에다가 반을 쪼개서 따듬어 쪼개갖고 담근 다음에 그걸 건져서 뿌리 쪽만 소금을 한 숟가락 정도만 놓습니다. 최소한으로 한 숟가락만 놓고 척척 장해 가지고 바닷물을 부어서 24시간을 절여요.
배추는 빨리 좀 맛이 없거든요. 질기고. 이렇게 은은하게 우리 음식할 때도 약한 불에서 하듯이 은은하게 24시간 절입니다. 그리고 24시간 후에 큰 통, 25마리짜리 큰 통, 사각통에다가 바닷물을 이빠이 담아놓고 그걸 4번을 헹굽니다. 1차, 2차, 3차, 4차 4번을 헹궈 가지고 그 헹군 배추를 건져서 이제 그 다이에다가 대를 쪼개 가지고 다이 그 물 받는 적을 만들었어요, 제가. 그런데 그걸 해 가지고 거기에서 보시면은 걸어 다녀도요, 으득으득 소리가 나잖아요. 배추 밑에 진잎 떨어지는 소리가 으득으득 소리가 납니다. 들리시죠? 이게 배추 잎 불러진 소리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12시간을 또 물을 빼요. 바닷물을 뺀 다음에 그 다음날 박스에 비닐에 포장을 해가지고 발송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하면은 안 돼요. 최하 우리가 절이는 시간이 이틀이 걸려요. 이틀, 이틀. 만 이틀. 그러니까 이 김장하는 날짜에 하루 전날 도착하게끔 주문을 해 주십시오. 주문할 때. 그리고 주문할 때 그렇게 하루 전날 해 주셔야지 저희들 마칩니다. 그리고 이제 배추를 받은 다음에 바로 하셔도 돼요. 하셔야 돼요. 민물이랄지 다른 무슨 물에 씻으면 안 돼요. 씻지 마시고 바로 그냥 김장을 양념했다 버무려 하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 거기에서 이제 그 양념을 미리 해 놓으시려면 최대한의 싱겁게 해 놓은 상태에서 그 저희 배추가 도착하면은 그 맛을 보고, 그러고 나서 싱거우면은 간을 더하면 되지죠. 많아버리면 안 되니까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20kg 한 박스당으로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20kg 한 박스에 저희들 그 택배 포함 4만원에 도착시키겠습니다. 일반 배추도 뭐 택배비 착고를 해가지고 36,000원, 뭐 35,000원, 38,000원 그런다는데, 이 항암 배추도 더 비싸게 받아야 되지만은 그러지 않고 그냥 4만원에 그 도착을 시키겠습니다. 한 박스당. 그리고 저희가 고흥의 그 유자를 생산하는 고장이기 때문에 유자를 김치 담으시면서 유자차 한잔 드시고 그러고 가시라고, 뭐 많이는 못 드려요. 숫자가 많다 보니까 조그만한 병에 용기에다 담아서 한 세네 분이 드실 수 있는, 한 잔씩 드실 수 있는 양을 거기다 넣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멋진 김장, 올해는 저희 남도촌놈이 재배하는 농약 없는 또 화학비료 쓰지 않는 배추로, 항암 배추로 김장을 하셔가지고 가족의 건강을 지키시고 가족 건강을 기본적으로 식탁에서부터 지켜보십시오. 저희 배추로 올해 배추 멋지게 잘 됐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그럼 배추 절임하는 거 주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거기에 전화번호도 올려놓을 테니까 문자로, 제가 일이 바빠요. 그러니까 문자로 전화 받을 시간이 없으니까 통화는 하시려면 9시, 밤 9시가 넘어야 돼요. 밤 9시가 넘어야 통화가 가능하니까 문자로 주문 주십시오. 예, 남도촌놈이 재배한 항암배추 절임한다는 말씀을 오늘 영상에 담았습니다. 주문 많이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